안녕하세요. 간단TV입니다.
해독의 기원 19부 시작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혈액의 산성화를 막아주는 칼슘. 의학 박사인 오카다 이코 박사는 스트레스가 혈액에 미치는 악영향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아드레날린은 혈중의 포도당, 콜레스테롤, 지방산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혈관 내벽의 혈소판을 점착시켜 동맥경화를 일으키기 쉽게 하거나 혈전 형성을 촉진합니다. 혈액의 이러한 현상은 뇌혈전, 심근경색 등의 순환기병은 물론 감기, 류머티즘, 암 등 질병에 걸렸을 때도 똑같은 상태가 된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알기 쉽게 말하자면 원시인이 정글에서 맹수와 마주친 상태를 가정하면 됩니다. 그때 혈액 속에는 다량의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산이 생기게 되는데 이는 원시인이 맹수로부터 서둘러 도망가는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이것은 쏜살같이 도망치는 것과 같은 격렬한 운동을 하는데 소모됩니다. 그런데 현대인은 스트레스를 받아도 뛰어다니지 못하고 사무실 안에서 가만히 앉아 참기만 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산은 소모되지 않고 누적된 채로 남아있게 됩니다. 따라서 온종일 계속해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의 혈액은 온종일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산에 오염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혈액이 산성화되었다는 것입니다. 혈액이 산성화되면 세포도 산성화되고 결국 세포가 약해져서 제 기능을 제대로 못할 뿐만 아니라 체내에서 발생한 활성산소와 외부에서 침입한 바이러스 등에 의해 파괴되기 쉽습니다. 3대 영양소의 분해 과정에서 생기는 황산, 인산, 낙산 등의 유해한 산이 체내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세포에 상처를 입혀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그래서 인체는 칼슘과 유해한 산을 결합시켜 무해한 중성염으로 배출시킵니다. 따라서 칼슘이 체내에 풍부할수록 혈액은 건강한 약알칼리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칼슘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같이 인체는 매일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하기 위하여 일정량의 칼슘을 필요로 합니다. 만약 일반 식생활을 통해 칼슘이 신체에 충분히 공급되지 못한다면 인체는 칼슘 저장고인 뼈로부터 필요한 칼슘을 빼냅니다. 인체가 칼슘을 뼈로부터 빼낼수록 뼈는 약하게 되고 부서지기 쉬워집니다. 그런데 최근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설문에 참여한 20%의 사람만이 일반 식생활에서 하루에 필요한 칼슘 섭취량을 만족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나머지 80% 사람들은 건강과 자신의 뼈를 위험에 내던져 놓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독의 기원 19부 끝났습니다.